흰색 킹!
<laughs> 잠깐만.
그 상대는 여군주 나즈자르.
이 묘해질 수가, 이거 묘해질 수가 있는
개인의 힘이 널 집어삼키리라.
판입니다. 이거 아주 묘해질 수가 있어요 이거.
각오해라.
어? <laughs> 묘해요.
한수 두시겠는가?
<laughs> 묘해야지. 일단은 앙파상 스웩스. 아, 아가미맨. 아가미맨. 변신 앙파상. 아, 이건 좀 근데
앙파상! 앙파상!
앙파상. 이걸 믿고 가야 되네. 아, 근데 이건 좀 아프다. 흰색기 진화. 오! 아무리 이게 3코짜리여도 그렇죠. 그렇죠. 이래버리면 크거든요. 3코짜리 크면 아, 조금 거시기 하지만 4코짜리를 갈게요. 아, 하수인 때려야 된다고?
천박해.
일단 죽였어. 됐어요.
나즈자타를 위해.
그러면 진화를 하면 어마어마한 게! 어마어마하네. 한 번 더 그러면 <laughs> 앙파상! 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못 봤네. 순간 너무 욕심 보여갖고. 헛! 슬슬 커진다. 어? 슬슬 이제 부담되지. <laughs> 내 수안에.
내 수안에 할 수 있다.